아, 테라 클래식을 제작하는 데 있어서 이미, 이미 잘 아시겠지만 모바일로 만들어진 게임을 또다시 개발하는 것이 어, 저희한테는 새로운 도전이었고 자, 가장 큰 고민이었습니다. 어, 이런 고민 끝에 완성된 저희가 보여드리고 싶은 테라 클래식의 모습은 테라 온라인을 재해석하여 새로움을 더하고 피씨로 즐겼던 엠엠오알피지 플레이 본연의 재미를 모바일로 담아내는 것입니다. 먼저 테라 온라인의 감성을 모바일로 담아내기 위한 테라, 테라 클래식의 재해석은 크게 두 가지 방향으로 진행하였습니다. 첫 번째로 테라의 또 다른 이야기입니다. 테라의 세계관을 계승하면서 그 세계관 안에서 이질적이지 않은 새로움을 주고자 하였습니다. 두 번째는 익숙하지만 새로운 경험입니다. 테라 클래식에서는 원작의 감성을 유지하면서 유저들에게 새로운 경험을 주는 데 초점을 맞춰 개발하였습니다. 그럼 각각의 방향에 대해서 차례, 차례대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테라의 또 다른 이야기는 원작 테라 온라인 기준 이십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 시작합니다. 그 원작보다 이십 년 전의 시대에서 시작되는 만큼 원작에서 등장하는 영웅들의 리즈 시절 모습을 게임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어, 테라 클래식의 세계관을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데바전쟁 시대의 아르보레아 대륙의 이야기로 남쪽으로 침략하기 시작한 데바제국하고 그 다음에 데바제국에 맞서기 위하여 연맹을 맺은 휴먼, 엘린, 캐스타닉족, 그리고 비밀리에 세력을 키우고 있는 아르곤 세력 등 암흑 세력에 맞서 저항해 나가는 연맹군의 이야기를 주인공의 경험을 통해 들려드릴 예정입니다. 또한 게임 중간중간 확인하실 수 있는 어, 유명 성우의 목소리랑, 목소리와 씨지 영상을 통해서 스토리 몰입감을 한층 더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게임 내 월드 맵도 원작에서 많은 부분을 계승하여 제작했습니다. 음, 아르보, 아르보레아 대륙 내 동부가드나 알레만시아, 에세니아 등 원작에서 모습 그대로 구현했고 호가스 공국이나 제국 국경지대 등 원작에 없던 새로운 필드들도 추가했습니다. 어, 더불어 런칭 기준 플레이할 수 있는 캐릭터는 총 네 종으로 힐러인 엘린 사제, 근거리 딜러인 캐스타니 검투사, 탱커인 휴먼 무사, 원거리 딜러인 하이엘프 궁수 등이 있습니다. 테라 클래식에는 피씨 원작에서 만났던 주요 몬스터들도 그대로 등장합니다. 과거 테라를 즐겼던 분들은 대표 몬스터인 쿠마스를 어, 죄송합니다. 이게 두 개 있네요.
어, 죄송합니다. 테라 클래식에는 피씨 원작에서 만났던 몬스터들이 등장하는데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 대표 몬스터인 쿠마스를 다시 만날 수 있을 뿐 아니라 필드 곳곳에서 추억을 떠올릴 수 있는 다양한 몬스터를 찾는 재미도 맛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테라 클래식은 원작의 시그니처 시스템인 문장 시스템을 업그레이드하여 선보입니다. 음, 각각의 스킬에 어떤 문장을 장착하느냐, 장착하느냐에 따라서 장비 속성 및 스킬 이펙트가 달라지고 다양한 계열의 문장은 몬스터에 대한, 어, 몬스터 공략에 대한 전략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어, 일종의 전투 스타일 커스터마이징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전설, 전설 등급의 장비는 다른 등급의 장비와 다르게 각각의 고유의 스킬을 보유하고 있어서 각각의 스킬이 일정 확률로 발동되며 발동 시 추가 피해를 입히거나 버프 효과를 주는 등의 다양한 효과, 추가 효과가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원작 테라에서 등장했던 다수의 펫을 테라 클래식에서 그대로 만나보실 수 있으며 다양한 성장 요소를 통해 캐릭터의 성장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테라 클래식만의 오리지널 요소로는 신의 시야가 있습니다. 신의 시야는 어, 아까 동영상에도 잠깐 끝부분에 나오긴 했는데 오픈 필드에서 다양한 즐길거리를 추가할 수 없을까로 시작된 고민에서 나온 콘텐츠입니다. 그래서 필드 플레이 도중 수시로 발생되는 신의 시야를 통해서 같은 장소이지만 다른 공간으로 이동하여 새로운 엔피씨와의 만남, 몬스터와의 전투, 보물상자 획득 등 새로운 경험을 하실 수 있습니다. 피씨 엠엠오알피지를 플레이하면서 느꼈던 재미들을 생각해보면 물론 개인별로 다 다를 수는 있지만 친구들 그리고 길드원들과 플레이, 함께 플레이하면서 느꼈던 협동과 경쟁의 재미, 단순히 몬스터만 사냥하는 방식, 사-, 사냥하는 방식이 아닌 스토리와 어우러진 다양한 퀘스트, 그리고 필드를 돌아다니는 경험까지 어, 이런 부-, 이런 부분들이 피씨 시절 엠엠오알피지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함께하는 즐거움, 다양한 경험을 제공하는 퀘스트, 아름답고 웅장한 오픈 필드. 테라 클래식에서는 이 세 가지 요소를 모바일로 구현하기 위해서 노력을 기울였고, 그럼 그게 어떻게 구현됐는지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엠엠오알피지 재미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역시 파티원들과 함께 다양한 몬스터를 잡으며 아이템을 획득하는 과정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테라 클래식에서는 어, 다양한 파티 콘텐츠를 통해서 함께하는 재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그런 콘텐츠 중에 첫 번째로는 고대 유적을 탐험하는 콘텐츠입니다. 유적은 장비를 획득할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던전으로 오픈 시점에는 레벨 및 난이도로 구분해서 한 열한 개 정도의 던전이 오픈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원정 콘텐츠라는 것이 있는데 원정, 원정 콘텐츠는 비록 난이도는 높지만 전설 및 신화 등급의 장비, 최고급 장비를 제작, 제작할 수 있는 재료로 획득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던전입니다. 그 외에도 어, 룬을 얻을 수 있는 뭐 탑 형태의 던전인 시련의 폭풍, 문장을 획득할 수 있는 이공, 아까 보셨던 것처럼 이 공간을 탐험하는 신의 시야를 이용한 콘텐츠, 날개 재료를 획득할 수 있는 강력한 보스 몬스터 드래곤을 사냥하는 드래곤 둥지, 경험치 획득을 위해서 초반기 가장 인기 있는 퀘스트인 현상금 퀘스트, 펫 재료를 획득할 수 있는 거대 몬스터 봉인 퀘스트, 전설 장비를 획득할 수 있는 강력한 정예 몬스터가 등장하는 토벌 콘텐츠 등 유저들에게 다양한 콘텐츠를 즐길 수 있도록 지금, 어, 한국에 나와 있는 그 어느 게임보다 더 많은 콘텐츠들을 준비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원정 콘텐츠에 대해서 좀 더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테라클래식은 장비 획득 방식이 사실 아이템 파밍과 제작 기반으로 구현이 되어 있는 테라클래식에서는 강력한 장비를 획득하기 위해서는 파티 플레이, 파티원들과 협력해서 원정 콘텐츠를 클리어해야만 합니다. 원정 콘텐츠에서는, 어, 그만큼 중요 장비를 제작할 수 있는 높은 보상이 있는 만큼 난이도가 높고 자동 플레이를 지원하지 않아서 수동으로 플레이해야 되지만 수동 컨트롤의 재미와 더불어 장비 획득의 동기부여를 자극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콘텐츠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테라클래식은 협동을 해야 하는 피브이나 파티 콘텐츠뿐 아니라 경쟁을 해야 하는 피브이피 콘텐츠도 다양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어, 일 대일 대결을 펼칠 수 있는 챔피언 아레나, 아, 그리고 삼 대 삼으로 진행되어 팀원들 간의 협력이 중요한 명예의 아레나가 있으며 열 명이 들어가서, 열 명이 참여해서 개인전으로 진행하는 용맹의 전장에서는 다양한 요소로 점수를 획득해서 최후의 일 인이 되는 것이 목표입니다. 어, 그리고 필드에서 진행되는 월드보스 레이드는 다른 길드와의 무한 피케이가 허용되는 콘텐츠입니다. 어, 때문에 월드보스 콘텐츠에서는 길드원 간의 조직력과 길드 간의 경쟁이 공존하는, 어, 테라클래식의 핵심 콘텐츠입니다. 뿐만 아니라 테라클래식에서는 거의 모든 지역에서 필드 피케이가 가능하기 때문에, 어, 저희가 예상치 못한 다양한 형태의 경쟁이 지속적으로 발생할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중에서 저희가 생각하는 가장 독창적이고 대규모 콘텐츠인 월드보스와 용맹의 전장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앞서 소개해드린 원정이 핵심 피브이피, 피브이이 컨텐츠라면 월드, 월드보스 컨텐츠는 핵심 피브이피 컨텐츠입니다. 테라의 특정 지역에서는 월드보스가 출몰하며 그 토벌에 성공하면 하루에 한 번 강력한 전설 장비를 확률적으로 획득할 수 있습니다. 다만 월드보스 전장에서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길드 간의 피케이가 자유롭게 가능하여 길드, 길드 단위의 전쟁을 치르며 동시에 강력한 월드보스를 사냥해야 합니다. 어, 따라서 단순한 길드전과는 다르게 길드 단위 전략 구사가 요구되는 협동과 경쟁이 동시에 필요한 흥미진진한 전쟁터가 될 것입니다. 어, 용맹의 전장은 열 명이 참여해서 개인별로 전투를 벌이는 전장입니다. 그러니까 전장에 입장하는 순간 모두 전투력은 동일하게 맞춰지고 랭킹에 따라 핵심 재화 중인 하, 재화 중에 하나인 용맹의 훈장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모두를 적으로 둬야 되는 상황에서 순간적으로 빠른 판단을 요구하는 콘텐츠인 만큼 수동으로 컨트롤하는 재미와 전략적으로 플레이를 해야 하는 재미를 동시에 만끽할 수 있습니다. 음. 그리고 테라 클래식에서는 단순히 몬스터 사냥만 하는 지겨운 퀘스트 방식을 탈피하여 피씨 엠엠오알피지처럼 어, 스토리의 진행 흐름과 플레이어의 상황에 맞춰 액션을 취할 수 있는 다양한 방식의 퀘스트가 존재합니다. 어, 테라 클래식에서는 뭐 영상에도 보실 수 있겠지만 협상, 잠입, 응원, 구출, 채집, 전투 등의 다양한 액션이 존재하며 음, 이러한 액션을 통해서 플레이어에게 다양한 재미를 제공하려고 합니다. 어, 또한 테라 클래식의 퀘스트 진행은 메인 퀘스트 외에도 번외편인 서브 퀘스트, 그 지역에 대한 이해도와 친밀도를 더 높여주는 명성 퀘스트, 그 다음에 길드 공헌도를 높여줄 수 있는 길드 퀘스트, 그리고 숨겨진 스토리를 수집하여 보상을 받는 역사서 컨텐츠 등 다양한 형태의 퀘스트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부분은 아름답고 웅장한 오픈 필드입니다. 테라 클래식에는 두 개의 도시, 유적지, 길드기지, 드래곤 수굴, 드래곤 둥지 등 각각 특징 있는 지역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지역별 평균 어, 이십만 제곱미터의 오픈 필드는 모바일에서 보지 못한 스케일의 필드를 경험하게 해줄 것입니다. 또한 이러한 필드들은 숲, 음, 초원, 사막, 전장, 마을, 성, 동굴 등 지구상에 존재하는 환경뿐 아니라 천공에 있는 길드기지, 경기장, 무한의 탑, 물속에 숨겨져 있는 유적지 등 하늘과 땅, 수중의 세계를 full 쓰리디로 직접 플레이하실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렇게 넓은 광활한 오픈 필드와 다양한 환경에서 플레이 몰입감을 한창 높여줄 수, 한층 높여줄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요소를 준비했는데요. 거의 모든 테라 클래식에서는 거의 모든 필드에서 아침, 낮, 저녁, 밤으로 시간대가 자동으로 변화하고요. 그 다음에 비와 눈 등 날씨 변화를 생-, 변화로 생동감 있는 플레이를 하실 수 있습니다. 어, 여기까지 테라 클래식의 게임 소개를 드렸고요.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